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데이의 써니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요. 저는 대학원에서 상담을 전공하고 있는 석사 과정 중에 있는 학생이고요. 유튜브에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일상의 소소한 것들을 올리고 있는 일상 유튜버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요. 제가 대학원 생활을 해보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건강을 챙기는 게 참 중요한 일이다 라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이게 체력이 10대랑 20대 다른 것이 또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게 30대 딱 넘어오고 나니까 다른 게 훅훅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20대 때는 괜찮았던 것들이 30대 때는 안 괜찮고 막 이러니까 제 몸을 좀 챙기게 됐어요. 그래서 그동안 먹어온 영양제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약간 척추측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오래 앉아있는 게 힘든데 그 오래 앉아있는 거를 도와주는 것들, 대학원 생활에 있어서 건강하게 생활을 좀 할 수 있는 도와주는 것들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 둘씩 보러 가실까요? 제가 척추 측만증이 있어요. 그래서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거? 바른 자세로 앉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척추 측만증이 생겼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 자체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앉아있는 거를 도와주는 아이템들을 제가 좀 여러 개 사용을 해봤는데 그 중에 괜찮은 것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정착한 아이템인데요. 등 받침대 룸바 시가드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공유를 했었죠. 꼬리뼈를 지켜주는 방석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고무 밴드랑 같이 배송이 와요. 그래서 자기가 쓰는 의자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쓰는 건데 이걸 등에 붙여서 앉으면은 이렇게 곡선을 살려줘가지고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굽은 등이 아니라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는 방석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뼈 닿는 부분이 이렇게 움푹 패여 있어요. 그래서 꼬리뼈 다치는 거를 방지하는 거. 그리고 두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두께감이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쿠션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쓰고 있고 이렇게 약간 곡선도 들어가 있어요. 최근에 정착한 거는 룸바 이 등 받침대랑 이 꼬리뼈 보호 받침대고요. 그 전에는 뭐를 썼었냐면 요거 너무나도 유명하죠. 백조이 방석인데요. 이걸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앉았을 때 엉덩이가 저절로 들리게 되는 그런 방석입니다. 제가 이걸 잘 몰랐었는데 동기 선생님들이 이 백조이를 들고 다니면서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테스트를 해보다가 이걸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아니 웬걸? 이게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뭐가 있냐면 약간 이렇게 벗겨졌어요. 저는 중고나라에서 두 개의 세트에서 엄청 싸게 올려주신 거를 사서 한동안 잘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학교에는 백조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앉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방석이 없이는 공부한다는 게 좀 상상할 수 없는? 그리고 방석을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차이가 진짜 확연하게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백조이 하나로 충분하고요. 집에서는 얼마 전에 꼬리뼈를 다쳤어가지고 그걸 좀 보호해 주려고 밑에 방석을 깔고 뒤에 등받침으로 그 가드를 해서 이렇게 허리 곡선을 살려주는 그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책상에서 쓰는 아이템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일 좋은 거 요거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인데요. 저는 안경 공장 공장장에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고요. 도수가 없는 거여가지고 그냥 거기서 제일 가벼운 걸로 골랐어요. 갑자기 이미지가 달라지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를 쓰고 안 쓰고가 눈의 피로도가 진짜 딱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쓰고 컴퓨터를 하고요. 그리고 요거 다이소에서 산 5,000원짜리 독서 거치대 요렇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전공서적을 볼 때는 이렇게 받쳐놓고 쓰는데 물론 다른 독서대도 좋은 게 엄청 많아요. 저는 그만큼 투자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다이소에서 파는 독서대를 이렇게 전공서적도 놔두고 프린트물도 놔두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컴퓨터 타이핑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바닥에 놔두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동기 선생님을 보니까 이 뒤에 이렇게 붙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놔두고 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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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사려고 했는데 너무 비싼 거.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저렴이를 살 수 있을까 하다가 이케아에 가면은 태블릿 거치대예요. 요 정도 크기인데 이케아에 있는 노트북 거치대는 훨씬 더 크거든요. 근데 제 노트북은 다행히 태블릿 거치대에 이렇게 맞는 사이즈여가지고 이 정도 사이즈면은 딱 맞잖아요? S 사이즈고요. 2,500원인가 3,500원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평소에는 타이핑을 할 때 이렇게 프린트를 보면서 안경을 끼고 타이핑을 합니다. 거품 타이핑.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먹는 거, 영양제도 좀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영상을 찍지만 못 챙겨 먹을 때가 많답니다. 그래도 내 몸이 필요한 것들을 좀 잘 먹어야겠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항상 염두는 해두고 있어요. 저의 철제 서랍을 열면 따다다 요렇게 약이 모여있는 섹션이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항상 먹어야 할 것들을 놔두고 먹고 있어요. 먼저 요즘에 제일 잘 챙겨 먹는 거는 조셉이 선물을 해줬던 기력 보완이라는 건데요. 이게 농협에서 만든 홍삼이래요. 따다단.
이렇게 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쪽은 다 먹었고 여기는 나눔을 했었고 여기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까먹습니다. 한약 냄새. 그래서 하루에 5개씩 먹고 있지만 꾹꾹 참아서 하루에 1개씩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평소에 매일매일 챙겨 먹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번 여름에 제가 라오스랑 태국을 갔다 왔잖아요. 그곳이 너무 더울 것 같아가지고 뭔가 준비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사갔던 것들입니다. 하나는 글루콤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온누리 약국에서만 파는 영양제예요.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이랑 활성형 비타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를 보면은 피로회복, 자양강장, 영양 공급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고등학교 땐가 어머니가 사주셔가지고 먹고 이게 진짜 영향력이 있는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생활 공동체에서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약사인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걸 먹는 거예요, 글루콤을. 그래가지고 아, 나 고등학교 때 이거 먹었었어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끔씩 체력이 떨어질 때 사서 먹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먹는 방법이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걸 쑥 넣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넣으면 가루가 딱 떨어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서 섞이는 거를 보고 떼면 이렇게 딱 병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이거 잘 봐야 돼요. 이게 안에가 잘 안 섞일 수가 있어. 지금 안 섞였거든요, 이거. 그러면 또 섞어. 이렇게 섞어서 잘 섞였어요. 입에 털어 넣습니다. 아, 이거 맛있어. 하루에 하나씩 먹고요. 이걸 먹어서 그런지 이번 라오스랑 태국에서 힘들지 않았어요. 그 에어컨 없는 라오스에서 정말 잘 버텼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렇게 잘 안 보이겠지만 빈혈이 있는 여자예요. 저는 헌혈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표현에 의하면 헌혈을 받아야 할 애가 헌혈을 하러 왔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액상으로 된 빈혈약을 많이 먹었었고 나중에는 그걸 먹다 보니까 진짜 저는 그걸 먹기 너무 싫었던 게 빈혈약을 먹잖아요? 그러면
초록색 똥을 싸요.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사람이 똥을 싼다니?
초록색 똥.
그래가지고 한동안 안 먹다가 또 여름이 되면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약국에 가가지고 변비 없는 그리고 이렇게 변의 색깔이 바뀌지 않는 <laughs> 그런 약을 추천해달라 했더니 레디페린 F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요런 모양의 빈혈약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한 달치거든요? 근데 좀 몇 알 남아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 달치를 다 못 채워 먹고 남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급할 때만 먹는다는 거예요, 저는.
아무튼 이렇게 힘들 때는 여름에는 글루콤이랑 이렇게 챙겨 먹습니다. 그리고 또 고백할 것이 있다면 저는 눈에 손을 댄 여자예요. <laughs> 제가 쌍꺼풀을 했다는 건 아니고 제가 라섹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그 라섹 수술을 하고 나서의 약간의 부작용은 뭐냐면 건조함이 있다라는 거. 특히 컴퓨터 노트북을 보면은 더 건조한 게 확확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챙겨 먹었던 게 루테인, 안국 루테인입니다. 여러분, 특히나 라섹을 하셨던 분들 아니면은 뭐 평소에도 눈 시력이 갑자기 낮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바로 안경을 맞추시지 마시고 안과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왜 눈 시력이 나빠졌는지 원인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원인을 체크하니까 뭐가 있었냐면 안압이 좀 높고 그리고 눈이 너무 말라 있대요. 그래서 그때 처방을 해주셨던 게 루테인이랑 눈물을 도는 약이 있었어요. 그래서 눈에다 넣는 약, 인공눈물 이렇게 포장해 주신 거 이렇게 처방을 해주셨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넣는 것까지. 근데 진짜 신기하게 제가 시력이 나빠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루테인 먹고 인공눈물 넣어주고 그리고 눈물이 도는 약이 있거든요. 먹는 약이랑 이렇게 넣는 약? 그렇게 하니까 시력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 루테인의 영향력을 믿게 되었습니다. 1일 1캡슐인데요. 이걸 꼭 사 먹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해외 나갈 때 인천공항이나 그리고 해외 나갈 때 다른 건 안 사도 이 루테인은 면세로 꼭 사는 것 같아요. 화장품에 쓸 돈 약에 쓴다. 그래서 제가 먹는 약들을 쭉 소개를 해봤는데요. 사실 이거를 매일매일 다 먹진 않아요. 왜냐면 약 챙겨 먹는 거 워낙 못하고 또 사람이라는 것이 편안하면 까먹잖아요. 그래서 잘 안 먹긴 하는데 일단 제가 먹는 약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평소에 저는 밥을 좀 잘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 든든하게 먹는 편이어가지고 밥이 힘이다. 군것질을 하느니 밥을 한 끼 더 먹자. 이런 주의여가지고 그렇게 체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는 운동이라고 한다면 숨쉬기 운동? 뭐 그 정도가 있겠는데요. 뭐 그건 운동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 그래도 종종 하는 거는 사이클 타는 거예요.
이 사이클이랑 그다음에 근력 운동하는 기계까지 해가지고 같이 중고로 구입을 했고, 사이클 타면서 뭐 유튜브를 본다던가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탔던 거는 35분 40초였네요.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도움을 받고 있는 방석이라든지 약이라든지 책상 위에서 사용하는 용품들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린 거는 광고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광고 받을 만한 레벨이 아니기 때문이죠. 다 제 돈 주고 사서 제 돈 주고 사용하고 있는 물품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건강하게 마음도 몸도 잘 챙기면서 공부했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일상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